제 생일 파티에 오실 거죠?
끝났니 생일잔치?
아, 네. 그럼요. 원하시는 걸 말씀해 보세요.
생일 파티가 좀 썰렁하네. 라디오라도 틀지.
알겠어요.
요즘은 숨는 게 어렵지. 뭐든 알 수 있잖아. 자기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과 거미줄처럼 연결돼 있는 게 요즘 세상이니까.
맞아요.
외롭지 않으려고 안간힘들을 쓰는 거지. 그래서 더 외로운지도 모른 채.
사랑하셨나 보죠?
보고 싶더라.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.
시간이요?
그때가 있었으니까 지금이 있는 거지.
네.
부석사 올라가는 그 길에 하얗게 핀 사과꽃이 바람에 날리면서 내 입술에 묻었었잖아.
우와!
손가락으로 그걸 떼주는데 심장이 얼마나 쿵쾅거리던지. 치마 입은 내 무릎 위에 덮어줬던 손수건이야.
알겠어요.
잘 보이려고 그날 미니스커트를 입은 건데 넌 나는 쳐다보지도 않고 어찌나 안절부절하던지.
우와!
그때는 많이 행복했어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와줬구나. 저런 거. 이야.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